100세 시대, 중장년의 재취업과 고용은 이제 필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중장년 인력 채용에 대한 편견이 많아 중장년이 원활하게 일하기 위해서는 많은 지원이 필요합니다. 중장년내일센터는 기업 내 중장년의 자리를 마련하고 맞춤형 컨설팅, 각종 취업교육, 일자리 매칭 등 다양한 지원을 통해 중장년의 경제활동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중장년이 내 일을 통하여 희망찬 내일을 열어갈 수 있도록 중장년내일센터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기업과 중장년의 행복한 상생을 위해 중장년내일센터가 마련한 다양한 사업을 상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중장년 개인의 고민 들어볼까요? 이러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중장년 내일센터의 서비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정년퇴직이 가까워 오는데 걱정이 큽니다. 경제적으로도 꼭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정년퇴직 후에는 어떤 일을 해야 할까요?
정년 퇴직 후에도 계속해서 일하기를 희망하시는군요. 경력을 되돌아보고 남은 인생 계획을 체계적으로 세우고 싶다면 생애 경력 설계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생애 경력 설계 프로그램은 인생을 설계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경력 관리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재직자는 40대, 50대, 60대 각 연령별 필요한 교육을 통해 인생을 체계적으로 설계할 수 있고, 구직자는 빠른 취업을 위해 체계적인 경력 설계를 지원합니다. 재직자, 구직자 모두 온라인 수강도 가능합니다.
오랫동안 사무직 일을 해왔지만 최근 들어 회의감이 많이 듭니다. 예전부터 관심 있던 기술직에 도전하고 싶은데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새로운 분야의 전직을 고민 중이시군요. 전직 스쿨 프로그램에 참여하세요. 퇴직자와 퇴직 예정자에게 다양한 전직 기술을 제공해 안정적인 전직 준비를 지원합니다. 7가지 테마의 31개 모듈로 구성되어 있어 본인에게 필요한 모듈을 선택하여 수강할 수 있습니다. 전직 스쿨 프로그램을 통해 실직의 불안감은 줄이고 새로운 경력 탐색을 통해 자신감은 키울 수 있습니다.
경력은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면접에만 가면 답변이 어려워요. 어떻게 해야 면접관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을까요?
재취업 과정에서 면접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군요. 구직 스킬 향상을 적극 도와드리는 재도약 프로그램에 참여하세요. 직업 흥미검사부터 맞춤 채용 정보, 이력서 작성법, 면접 코칭, 취업 동아리 활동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개인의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보완해 빠른 재취업을 도와드립니다.
급속도로 발전하는 세상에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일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제가 계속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일자리가 있을까요?
자신의 경쟁력을 찾아 계속 일하길 원하시나요?
객관적인 진단과 1대1 밀착 상담이 진행되는 개인별 경력개발 서비스에 참여해보세요. 중장년 내일센터의 전문 컨설턴트가 객관적인 진단을 통해 개인에게 적합한 직무를 제시해드리고 목표 설정과 실행 계획까지 함께 고민합니다.
재택근무를 시행 중인 회사에 재취업했는데 재택근무가 여전히 불편합니다. 때문에 일 처리가 지연되기도 하고 젊은 동료들에게도 눈치가 보여요.
익숙하지 않은 재택근무 방식으로 업무의 효율이 떨어지셔서 고민이시군요. 이전과 달라진 직장 문화와 새로운 기술 습득이 고민이시라면 직업 기초 역량 증진 프로그램에 참여하세요. 자기개발부터 MZ세대와의 소통 방법 AI 활용이나 각종 업무 틀의 활용 등 빠르게 변화하는 노동시장에서 새롭게 요구되는 다양한 기초 역량 향상을 도와드립니다.
울산 지역에서 자영업을 운영하다 폐업했습니다. 현재 지역 내에서는 지원할 수 있는 일자리가 대부분 조선업과 관련된 일자리인데요. 경력이 부족해도 도전할 수 있을까요?
지역 내 주요 산업 분야로 직무 전환을 고민 중이시군요. 산업별 특화 서비스에 참여해보세요. 산업별 특화 서비스는 지역별 중점 산업을 반영하여 관련 산업별 협회 등 장년 고용협의체와 함께 구인 구직에 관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직무 설명회, 직업체험, 단기 직무교육을 통해 산업과 직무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집중 채용을 지원해 지역 유망 산업으로의 빠른 진입을 도와드립니다.
새로운 분야의 전직을 고려하고 계신가요? 기존 경력 분야로 구직에 도전하고 싶은가요? 중장년 적합 일자리에 진입해 보고 싶으신가요?
각자 원하는 일자리 유형에 맞게 고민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솔루션을 드리는 중장년 내일 패키지가 있습니다. 희망하는 일의 형태에 따라 1대1 맞춤형 서비스와 교육을 제공하고 일자리 매칭, 전문기관 연계 등 각자의 상황에 맞춰 종합적인 지원을 제공합니다. 중장년 내일센터는 전국의 총 13개의 종합센터, 23개 민간센터를 포함해 총 36개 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중장년이 당당한 사회, 중장년이 행복한 사회, 중장년의 내일이 내 일로 가득한 사회, 중장년 내일센터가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옆에 중장년 내일센터가 있습니다.